안녕하세요, 벌교형입니다. 오늘도 작년에 왔던 포인트를 다시 왔습니다. 올해 이제 시즌이 시작됐죠. 어머, 저거 뭐야? 이거 뭐지? 시즌이 시작됐죠. 이번에 잡을 수 있을런지 자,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 근데 아, 추워. 어허, 까먹었어. 까먹었어. 뭐가 있죠? 아, 새끼 잘 따먹네. 저기 보 아래도 괜찮긴 한데. 여기가 대모에 있는 오, 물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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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었다. 아씨. 한번 봤어요? 뭐 따먹은 거 봐봐요. 아, 이거 장어다, 장어. 잠깐만, 장어, 장어 맞아. 장어 맞다. 와, 이거 후킹이 안 돼버리네. 아, 있어, 있어, 있어. 이야, 이거 후킹, 이거 한번 먹어보면 입질 안 오는데.
지금 뒤에 보이죠, 지금? 뒤에 흙 나오는 거 보이죠, 흙. 뒤에 흙. 아, 후킹 안 된다. 미치겠네. 아, 이거 한번 몇 번 입질이 없으면, 봐봐요. 지금 뒤에 여기 흙 막 나오죠. 이거 몇 번 해서 입질 없으면 입질 안 하는데, 아, 환장하겠다. 아까 그 처음에 쑥 들어갔을 때 그때 후킹을 했는데 빠져버리더라고. 아. 지금 물었어요. 물었어. 물었어. 물었냐, 어찌냐. 큰 겨루기. 큰 겨루기 연타. 지금, 걸렸어. 아! 걸렸어. 아! 잠깐만. 아! 야, 야. 아, 봐봐요. 지금 물 흙 나오죠, 흙. 아, 이제 후킹은 또 안 됐어. 아, 미치겠네. 죽냐? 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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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 잡았어. 오! 잡았어. 야, 이 씨발, 나와. 오, 나와. 와, 씨발. 어, 짱. 아, 씨발, 짱. 야, 이리 와. 잡았어. 야, 와, 씨. 자, 오늘 방생할게요. 첫 장어고, 사이즈도 원래 방생 사이즈 될라나? 이 정도는 너무 작아요. 너무 작아. 이제 손맛만 반, 손맛. 아, 근데 이게 딱, 아이씨. 티 나가본다. 죽었어.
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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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라고 말하지 마. 이리 와. 자, 이리 와. 오, 오, 씨, 도망간다. 아, 큰 게 아니에요. 이거 봐봐요. 배가 자기 이게 황금색이잖아요. 이거 배가 이렇게 자연산은 황금색. 이거 씨발, 조심해야 돼. 나가버려. 황금색 배가. 잘 가라. 이게 풀어줄게요. 잠깐만요, 이게. 야, 씨발, 이리 와. 이리 와. 야, 이리 와. 아, 미끄러워. 자. 오우, 오. 야, 씨발. 야. 그쪽으로 가면 안 돼. 야, 이놈아. 야, 이놈아. 야, 야, 이리 와. 자, 풀어줄게요. 자, 뒤로 풀어줘야 돼. 잠깐만.